뭐야?
네, 흰색 트럭 한 대가 교차로에서 좌회전을 하다가 한 남성을 들이받았습니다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이 남성은 당시에 횡단보도를 건너고 있었는데요.
아이고.
트럭 운전사가 이 모습을 보지 못한 모양입니다.
아하.
뒤에서 이 남성을 그대로 들이받은 뒤에야 깜짝 놀란 듯이 다급히 운전석에서 내리는 모습입니다.
아, 저 깔린 거 아니에요, 혹시?
네, 이 사고 이후에 신고를 받은 긴급 구조대가 현장에 도착했는데요. 소방대원들이 트럭 아래쪽을 들여다보는 모습입니다.
아우, 아우.
네, 알고 보니까 이 남성이 트럭에 깔린 겁니다.
어떡해, 어떡해.
네, 이 소방대원들은 즉시 행인들과 함께 트럭을 들어 올렸고요. 이 트럭에 깔린 남성을 20초 만에 구조했습니다.
아, 예.
곧바로 병원으로 옮겨진 남성, 허리와 다리에 골절상을 입고 현재 치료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. 한편 경찰은 이 사건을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.
나왔습니다. 아, 전방주시 잘 하셔야 됩니다. 아직 안 끝났습니다. 이거 눌러주세요.